안녕하세요. 사업의 첫걸음부터 성공의 정상까지 동행하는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입니다. 자, 오늘은 우리 가맹본부 대표님들이 정말 귀를 쫑긋 세우고 들으셔야 할 중요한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가맹사업법. 이 가맹사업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법을 위반해서 큰 코 다칠 수 있거든요. 에이, 설마 내가 하시는 분들 계시죠? 실제로 많은 분쟁 사례들을 보면 정말 사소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에서 문제가 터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우리 가맹본부 대표님들이 꼭 반드시 지켜야 할 가맹사업법 핵심 주의사항 4가지를 콕콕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내용만 잘 숙지하셔도 불필요한 분쟁을 예방하고 더 나아가서는 가맹점주님들과 윈윈하는 건강한 프랜차이즈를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첫 번째, 숙고기간은 반드시 지켜주셔야 합니다. 이거 정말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가맹희망자가 충분히 고민을 하고 계약을 결정할 수 있도록 법에서 보장하는 기간이 바로 숙고기간인데요. 정보공개서와 인근 가맹점 현황 문서 그리고 가맹계약서를 제공한 날부터 원칙적으로 14일이 지나야만 가맹계약을 체결하거나 가맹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아, 대표님, 저희 빨리 계약하고 싶어요. 아무리 가맹희망자가 재촉을 해도 이 14일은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 만약 변호사나 가맹거래사의 자문을 받았다면 7일로 단축될 수 있습니다. 다만 이것도 확실한 증빙이 있어야 하고요. 이 숙고기간을 어기면 어떻게 되냐고요? 가맹점주가 계약 해지를 요구하거나 심지어 가맹금 반환 소송까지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숙고기간 14일은 정보공개서와 계약서를 제공한 날과 계약 당일은 포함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5월 1일에 서류를 줬다면 1일을 제외한 2일부터 14일을 계산해서 5월 15일이 마지막 날이 됩니다. 따라서 5월 16일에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인근 가맹점 현황문서. 가맹희망자가 창업하려는 지역 주변에 이미 운영 중인 우리 브랜드 가맹점들이 얼마나 있는지 그 현황을 알려주는 문서가 바로 인근 가맹점 현황문서입니다. 이거 그냥 대충 만들어서 주시면 절대 안 됩니다. 가맹희망자의 장래 점포 예정지가 위치한 광역지방자치단체 안에서 그 예정지와 가장 인접한 가맹점 10곳의 상호 소재지 전화번호를 정확하게 기재를 해서 정보공개서와 함께 제공을 해야 합니다. 아니, 우리 가맹점 정보인데 뭐 그렇게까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정보는 가맹희망자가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는데 아주 중요한 자료가 됩니다. 만약 이 현황 문서를 제대로 제공하지 않거나 내용을 누락하거나 심지어 허위로 작성했다? 이건 명백한 가맹사업법 위반입니다. 또 인근가맹점 현황 문서는 반드시 정보공개서를 제공하는 날에 함께 주셔야 한다는 사실도 주의를 하세요.
세 번째, 예상 매출액 산정서. 가맹본부라면 당연히 우리 브랜드 하시면은 이 정도는 벌 수 있습니다 라고 예상 매출액이나 수익을 제시하고 싶으실 거예요. 하지만 이 예상 매출을 제시할 때는 반드시 서류로 주셔야 하고, 이 서류, 예상 매출액 산정서는 정말 신중하게 객관적인 근거를 가지고 만드셔야 합니다. 그냥 우리 A 가맹점 대박 났으니까 여기도 대박 날 겁니다, 이런 식의 막연한 추정은 절대 안 됩니다. 예상 매출액의 범위를 설정하고 그 산출 근거를 명확하게 서면으로 제공해야 합니다. 이때 우리 브랜드의 전체 가맹점 중에서 극히 일부 잘 되는 매장만의 데이터를 가지고 부풀려서 제시를 한다면 그건 허위 가장 정보 제공으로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가맹 희망자에게 핑크빛 미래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현실적이고 객관적인 정보를 제공하는 것이 결국 장기적으로 본사와 가맹점 모두에게 이익이라는 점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필수 품목 공급 가격 변동 시 투명하게 정보를 제공하셔야 합니다. 자, 이건 최근에 더욱 중요해진 부분입니다. 바로 필수 품목 관련 내용인데요. 가맹본부가 가맹점에게 특정 품목을 자신이나 지정된 업체로부터 구매하도록 강제를 하는 경우가 있죠. 이게 바로 필수 품목 또는 구입 강제 품목이라고 하는 건데요. 최근에 법이 개정이 되면서 이 필수 품목의 종류와 공급 가격의 산정 방식까지 계약서에 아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기재하도록 의무화되었습니다. 예전처럼 소스류 공급 가격은 본사 방침에 따름, 이런 식의 두루뭉술한 표현은 이제 통하지 않습니다. 언제 어떤 기준으로 가격이 책정되고 또 어떻게 변동될 수 있는지 가맹점주가 예측 가능하도록 정보를 제공해야 합니다. 만약 계약서에 명시된 산정 방식과 다르게 가격을 올리거나 합리적인 이유 없이 자주 가격을 변동시킨다면 이건 심각한 계약 위반이자 불공정 거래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제품의 종류나 가격이 변동되는 경우에는 사전에 가맹점주에게 내용을 알리고 가맹점주들이 이 내용을 확인을 했다는 증빙 자료를 잘 보관해둬야 합니다. 자, 이렇게 가맹본부에서 꼭 알아야 할 가맹사업법 주의사항 4가지를 살펴봤습니다. 숙고기간 준수, 인근 가맹점 현황문서의 정확한 제공, 근거 있는 예상매출액 산정, 그리고 필수 품목 공급 가격의 제공까지. 어떠신가요? 아, 이거 내가 좀 소홀했네 싶은 부분도 있으실 테고, 이건 정말 잘 지켜야겠다 다짐하시는 부분도 있으실 겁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 꼭 기억하시고 실천을 하셔서 불필요한 분쟁 없이 가맹점주님들과 함께 성장하는 멋진 가맹본부가 되시기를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과 관련해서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우리 회사는 이런 부분이 좀 애매한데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저에게 문의를 주세요. 문의는 카카오톡 상담 채널 링크를 영상 하단에 남겨놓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사업 끌어주는 남자 박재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